일단 리딩방이 뭔지는 알아?
정확하게는
응.
항상 모릅니다.
이게 쉽게 말하면 돈 받고 유료 회원에게 종목을 추천해주는 행위를 말하는데, 문자 메시지로 이제 회원들 관리하면서 종목 추천해주던 걸 단톡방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종목 추천을 이제 올려주는 걸 말해. 유료 회원들만 단톡방을 열어서 거기서 이제 종목을 추천해주는 걸 말하는데, 이게 공식적인 용어는 유사 투자자문업이야.
음, 되게 전문 느낌이 막 나는데?
그치? 근데 이게 사실은 투자자문업도 아니고 유사한 투자자문업이라고 해서 유사 투자자문업이야. 엄밀히 말하면 이게 불법은 아니야.
근데 되게 약간 불법의 느낌이 살짝 오려고 하는데 이유가 뭘까요?
그게 이제 약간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서 그런 거기는 한데, 일단 요 유사투자자문업자는 너도 할 수 있고 나도 할 수 있어.
아, 너도 할 수 있어.
그게 뭐냐면 금융감독원에다가 신고, 등록만 하면 누구든지 할 수가 있는 거야. 허가를 받는 게 아니야.
그럼 뭔가 인증이 따로 되지가 않는 거네.
그치, 그게 아니야. 그냥 자영업자처럼 나 오늘부터 뭐 할래. 근데 이걸 등록을 안 하면 불법이니까 어떻게 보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유사투자자문업이다.
그쵸?
아무나 열 수 있는 게 리딩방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. 진입장벽이 되게 낮아. 이 유사투자자문업자가 등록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는 금융감독원 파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어. 이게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이야.
파인.
금융소비자 정보 포털. 그런데 신고가 돼 있다고 해서 검증된 전문가는 아니다.
아니다. 그러면 그게 개수가 어느 정도로 있어요?
7월 말 현재 1892개.
1892개요?
거의 1900개 육박하는데 이게 작년 6월에 2300개가 넘었었어.
어, 줄었어요?
왠지 알아?
아니요.
작년 10월에 595개사 거의 600개 가까이를 금감원이 직권 말소시켜버렸어. <laughs>
이유가 있어요?
왜냐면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유사투자자문업자들이 많이 있거든. 그리고 사실상 폐업을 해 있거나 과태료 처분이 3회 이상 받았거나 문제를 일으킨 그 유사투자자문업자들은 금감원이 직권 말소시켜버려.
음,
거의 뭐 말소되고 또 폐업하고 또 새로 만들어지고, 그리고 거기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잖아?
음. 생기고, 없어지고 생기고,
그럼 이 사람들이 이름을 바꿔. 이름을 바꿔서 마치 새로운 업체처럼 또 새롭게 등록을 해.
또 하는 거.
업체 이름 바뀌었고 등록된 번호가 바뀌고 대표자가 바뀌고 하면은 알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어. 항상 이제 문자 추천을 해주고 무료 체험해보시라고 종목을 던져주는 게 있어. 전날 보내주고 다음날 보셨죠? 상한가 가는 거 보셨죠? 저희가 이 정도입니다. 빨리 가입하세요. 이렇게 하거든.
네,
근데 그 수법이 뻔해. 장 마감 이후에 시간외 거래에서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거든.
네.
그거를 그날 오후에 이 사람들이 뿌려주는 거야, 무료로. 보세요, 내일은 이 종목이 날아갑니다.
음, 아,
그럼 당연히 시간에서 급등을 했고 그게 이제 장 끝난 후에 어떤 호재가 나왔다는 뜻이 될 수도 있거든. 아니면 밤사이 어떤 좋은 이슈가 있었어.
그러네요.
그러면 그 다음날 갭상승을 해서 출발하겠지.
그치, 그치.
그러면 어때? 보셨죠? 저희 실력이 이 정도입니다. 그 사람들이 수익률을 자랑을 할 땐 당연히 어떤 지점을 놓고 자랑을 하겠어?
어떤 지점?
최고점을 기준으로 하겠지. 그러다 보니까 실제 유료로 가입했을 때 나에게 주는 수익률하고 엄청 차이가 나는 거야.
수익이 별로.
그러면서 이 리딩방 가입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, 아니 그렇게 무료일 때는 잘 맞추더니 왜 내가 유료 가입하냐 이렇게 못 맞추냐. 맞히고 못 맞히고가 아니야. 그냥 구조적으로 낚인 거야.
그러네.
낚인 거야. 그리고 실제로 유료 회원에게는 얼마의 추천이 들어갔는지, 실제 그 유료 회원들은 얼마가 평균 매수 단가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야. 사람마다 다르겠지.
그러네.
유료 회원 위에 VIP 회원이 있고 VIP 회원 위에 VVIP 회원이 있다는 거야. 예를 들어서 단톡방에 한 500명이 가입돼 있다 쳐봐. 이 사람들한테 ABC라는 종목을 날려줬어. 그럼 그 사람들 500명 중에 뭐 한 10분의 1이라도 사면 어떻겠어? 순간적으로 종목 움직이겠지.
오르지.
그럼 그때부터 꿈틀꿈틀 거리고 거래량이 붙고 막 이렇게 되는 거거든. 그럼 그 사람 안 사려던 사람들도 이거 움직이네 막 따라 붙고.
음,
근데 리딩방에서 제일 많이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선취매야.
선취매요?
선취매. 먼저 사놓는다는 뜻. 먼저 자기네가 사놓고 회원들한테 종목을 추천을 해서 들어올리게끔 만드는 거.
올리게, 아우. 어떡해.
근데 그게 내가 실제로 본 케이스야.
<laughs>
예전에 내가 다니던 <laughs>
다니던.
미용실 사장님이 그걸 하고 있더라고. 맨날 이 종목 추천 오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어떤 얘기를 해주냐면, 나는 먼저 종목을 안다. 뒷돈을 찔러주고 이 전문가한테 회원들한테 종목 뿌리기 전에 한 3분 전에라도 나한테 먼저 알려줘라. 그래서 뒷돈을 찔러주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했어? 종목이 튀어 오르기 전에 나는 갖고 있고 튀어 오를 때 팔고 빠지는 거야.
음, 우와.
그게 이제 선취매인데 이거는 불법이에요. 이건 정말 불법입니다. 이 유사투자자문 업자들이 그걸 하기도 하고 회원들 중에서도 뒷돈을 찔러주는 사람들이 적잖이 있다. 일반 유료 회원이 맨 마지막에 종목 받아서 올라가는 건 다 그 사람들 좋은 일 시켜주는 거다. 이 유사투자자문 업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뭔지 알아? 첫 번째는 flex야. 슈퍼카 자랑이랑 기부 행위야.
보여주기다, 진짜.
맨날 명품 시계, 슈퍼카 자랑하면서 보셨죠, 여러분? 여러분도 슈퍼카 한 대 뽑으셔야죠. 기부 행위를 많이 해.
왜요?
아너 소사이어티인가 뭐 이런 거 있죠. 1억 이상 기부한 사람들.
왜?
왜냐면 좋은 이미지를 구축하고 싶은 거야. 그냥 유사투자자문업자, 뭐 전문가 이걸 넘어서서 정말 개인 투자자들, 개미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자 하는 사람이다. 그러니까 나를 믿고 따라와라 라는 걸 한쪽에서는 flex, 한쪽에서는 기부.
이걸 동시에 하는 거야. 어떻게 보면 그래, 이미지 메이킹이야.
나름 체계적인데요?
근데 그러다가 나중에 안 좋은 일에 연루되는 사람들이 있어. 그 중에 한 명이 아직도 전화와. 자기 기사 좀 빼달라고. <laughs> 또 하나가 카페 같은 걸 운영을 해. 근데 거기에 비판적인 글이 올라오잖아? 다 삭제를 하는 거야.
근데 뭔가 듣다 보니까 자꾸 점점 더 불법 같은데?
빠지지. 어떻게 보면 이제 표시광고법 위반 행위도 여기에 저촉이 되는 거야. 뭐냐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위가 수익률 보장, 뭐 몇십 퍼센트 수익 보장, 고수익 보장 이런 거는 문구를 쓰면은 안 돼.
음. 아,
홍보를 하더라도. 그러니까 유사투자자문업 자체는 합법이지만 표시광고법을 이제 넘어서는 행위들, 과장 광고, 허위 광고는 해서는 안 돼. 그건 불법이야. 1대1로 티칭을 해주는 건 안 돼. 유사투자자문이 단톡방을 통해서 이번 추천 종목은 뭐 ABC입니다 라고 얘기해주면 괜찮아.
응, 응. 이렇게 뿌리는 건 괜찮은데 1대1이 안 되는 거예요?
그렇지. 그거는 유사투자자문업이 아니라 투자자문업자가 할 수 있는 거야.
아, 그 돈 주고 들어간 유료 회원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 만약에 뭐가 잘못됐어. 그러면 다시 환불을 받을 수가 있어요?
아, 환불 받을 수 있겠니?
응. 아, 왠지 안 될 것 같은데.
이게 처음에 홍보할 때는 아주 빠르게 쉽게 환불해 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환불받기 진짜 어렵습니다. 내 주변에도 <laughs> 연간으로 가입했다가 싸우고 있는 분이 있어. 연간 500만 원짜리를 가입을 한 거야. 근데 한두 달 들어보니까 맨날 마이너스가 돼서 환불해달라. 최소한 400만 원 환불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근데 거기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이거 원래 연간 2천만 원짜리인데 500만 원의 특별 할인을 해드린 거다. 그래서 이미 500만 원어치에 대한 서비스는 다 받으셨다.
적반하장이다.
환불해줄 수 있는 금액은 남아있지 않다. 이렇게 얘기를 해. 정보 제공비뿐만이 아니라 교재비라든지 다른 부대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제하면 이미 서비스 이용은 다 하셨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.
환불을 못 받으면은 신고할 수 있는 데는 따로 없어요.
신고는 할 수는 있어. 유사투자자문업자인데 투자자문업이 하거나 자산운용사가 해야 되는 일들을 하고 있다.
네.
그러면 금융감독원에 신고를 하면 되고, 근데 아예 등록조차 돼 있지 않은 유사투자자문업자다. 그거는 경찰이나 검찰에 신고를 하면 되고, 근데 등록돼 있는 업체인데 환불을 못 받고 있다.
아, 네.
뭐 약관이 불공정하다. 그러면 한국소비자원에다가 신고 접수를 하면 돼.
그 신고를 하면은 좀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나요?
그거는 별개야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그러면 따로 처벌은 받는 거 없어요?
행정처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약해. 뭐냐면 신고 등록제라고 했잖아. 근데 거기에 내야 할 서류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걸 제대로 안 냈을 때 과태료가 얼마인지 알아? 개인이 하다가 잘못 걸렸을 땐 900만 원, 법인이 하다가 걸렸을 땐 1,800만 원이야. 세 번 정도 과태료 맞게 되면 이제 직권 말소시켜버리고 그래서 투자자문업이 이제 취소가 돼버리는 건데, 그럼 뭐 어때? 이름 바꿔서 다시 또 하면 되는 거야.
그러니까 또, 또 하니까.
그래서 그 솜방망이 처벌이기 때문에 이게 좀 안 좋은 점이 끊이질 않는. 그래서 결국은 우리 투자자분들이 특히 이제 거기는 주린이 분들이 많이 들어가는데, 아니면 이제 고령자들도 많이 들어가시고, 옥석 가리기를 정말 잘해야 돼. 얘기한 것처럼 유사투자자문업 자체가 혹은 리딩방 자체가 이 전문가 사업이라고도 하고 옛날 말로는 사이버 애널리스트 막 이러거든. 근데 그 사업 자체가 불법은 아니야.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싶을 수는 있어. 나도 그럴 수 있다고 봐. 누구한테 이제 기대할 곳이 필요할 수도 있고 주식 투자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잘 골라야지 전문가를. 그냥 뭐 문자 보고 무슨 뭐 홍길동 전문가, 아무개 전문가, 요즘 잘 나가는 전문가 이게 아니라 최소한 이 주식시장에서 5년, 10년 이상 오랫동안 이 전문가 생활을 했던 사람. 그래도 일단은 검증이 된 거거든. 오래 살아남는 자가 이기는 거라는 말이 있거든. 그것도 실명으로 오래 활동한 전문가.
자기 이름을 걸고.
그렇지. 자기 이름과 자기 얼굴을 걸고 오래 활동한 전문가. 일종의 그 사람은 그게 브랜드야. 되도록이면 이제 가입을 하더라도 연간이 아니라 월간으로 짧게 짧게.
깨.
절대 연간으로 해서 싸다라고 유혹을 받지 마시고 오히려 그게 더 비싼 거야. 너 그거 알아? 우리 회사도 그 유사투자자문업이 있는 거?
아!
몰랐어?
네, 몰랐어요.
네가 지금 그 방송하고 있는 이른바 그 전문가들 출연, 그분들이 유사투자자문업자야.
네.
그러니까 우리 같은 저희는 이제 머니투데이 방송이니까 증권사 애널리스트 아니면 뭐 펀드 매니저도 출연을 하고 아니면 증권사 정직원들도 출연을 하는데 증권사 정직원이 아닌 그러니까 투상이라고도 하는데 투자 상담사 그리고 온라인에서 활동하는 유사 투자 전문 업자들도 다 출연을 합니다.
음.
그리고 그게 이런 경제 방송의 하나의 수익 사업 모델이기도 해. 그러니까 그 얘기했잖아 앞에서도.
음.
그게 불법이 아니라고. 합법과 불법의 경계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. 검증돼 있지 않은 단톡방, 텔레그램방 이런 데서는 경계선 넘어설 수가 있겠지. 그리고 마찰이 생겼을 때 환불받기도 힘들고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도 환불해달라고 컴플레인 많이 와.
아, 아, 정말.
얘기해도 되나?
<laughs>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니 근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환불을 해줘. 왠지 알아?
왜요?
제도권 언론사잖아. 그러니까 잡음이 일어나면 안 돼. 그래서 전문가들이 좀 수익률이 떨어지거나 컴플레인이 많이 오면 환불을 해드려. 머니투데이 방송뿐만이 아니라 한 무슨 방송, 이 무슨 방송, 서 무슨 방송 이런 데들도 다 있어. 그래도 방송사 안에 있으니까 언젠가 사라질 수도 있는 카톡방보다는 믿을 수 있다라는 거고, 다른 타사 모 경제방송 같은 경우에는 이 전문가 사업, 전문가 방송, 유사투자자문업으로 1년에 수백억을 벌어.
안전하다.
그렇게 큰 시장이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, 믿을 수 있는 데를 가는 게 낫겠구나.
어,
그래도 누가 도망갔을 때 내가 찾아갈 수 있는 방송사는 있잖아. 항의할 수 있는 곳은 있잖아. 그곳을 찾아가는 거야. 몰랐니 그거?
저 진짜 몰랐어요.
네가 같이 방송하면서도? 아까도 누누이 이야기한 것처럼 합법과 불법의 경계선을 잘 판단하셔야 된다. 그리고 모든 판단은 누가 한다?
본인이,
본인이 하는 거고, 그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도 누가 진다? 본인이 진다.
본인이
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는다.
안 된다.